아저씨 술 좀 깨셨어요? 잠깐만. 영 속이 안 좋아 보이시는데 여기다 토하시면 안 돼요. <laughs> 잠깐만, 그 와중에. <laughs> 야, 맞다. 이건 뭐야? 이건 내가 생각하는 그건가? 아, 전화 왔다. 아유, 누구야 이 시간에? 아유, 한참 잘 자고 있는데. 아유, 이거 칠흑 같은 밤이구만 이거. 누구세요? 아유, 또 술 드시고 데리러 오라는 거구만. 아유, 알겠습니다. 밤에 데리러 가려면은, 아유, 너무 어두운데 이거. 아우, 내가 후레쉬를 어디 놔뒀지? 후레쉬가 있었는데 후레쉬 잊어먹었나? 아니, 내 차에 있었나? 아유, 너무 어두워, 너무 어두워. 아유, 뭐, 또 전화 왔어. 뭐야 이 시간에 또 누가 아유, 잠깐만. 아유, 꼈어. 아유, 누구세요? 새벽 2시입니다. 사람들, 이 사람들. 여보세요? 에? 아유, 똥 퍼달라는 거네. 아이, 무슨 새벽 2시에 전화 와서 똥을 퍼달래? 정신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? 방금 전화 오신 분은 특이하게 똥푸 하면은 돈이 아니라 술을 준대요. 개인적으로 술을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. 아, 출발해볼까요? 이 시간에 운전하면 또 사슴을 조심해야 되는데, 이 게임 업데이트 돼가지고 사슴 말고 다른 것들도 막 나왔으면 좋겠네요. 뭐 멧돼지 같은 것도 있을 거고, 아니면은 뭐 기린이라든지 호랑이, 사자, 공룡 뭐 이런 거. 아직 제가 지금 이렇게 새벽에 집에 데려다 달라는 알바를 해본 적이 없어요. 이거 뭐 약간 대리운전 같은 느낌인데, 이게 전화 받고 이렇게 새벽에 실컷 갔는데 너무 늦게 도착하면은 아저씨가 없는 경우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에휴, 놀아서 뭐 하겠노. 돈 열심히 벌어야지. 그래야 나중에 나이 들어서도 소고기도 사 먹고 햄버거도 먹고 치킨도 먹고 피자도 먹고 탕수육도 먹고 해장국도 먹고. 아, 배고파. 그나저나 갔는데 아저씨 없으면 어떡하지? 이거 완전 허탕인데. 뭐 그냥 야밤에 드라이브 했다 치고 뭐 살살 갔다 옵시다. 안전운전 하세요. 이제 거의 다 와가는 것 같습니다. 오케이. 아짜, 하향등으로 바꿔주고. 아, 제 시간에 왔었어야 되는데. 계십니까? 손님 어딨어요? 이 아저씨 어디서 태우지? 저기요, 여기 술 드시던 분이 저를 불렀는데요. 아저씨, 저를 부르셨는데요? 아저씨는 여기서 뭐 하세요? 이 아저씨 얼굴이 왜 이래? 살찌셨나? 아, 저기 있다. 저기 있네. 아, 저기 있구나. 오케이, 오케이. 저 아저씨 근데 <laughs> 상체를 벗고 있는 것 같은데? <laughs> 집에서 쫓겨나셨나? 아저씨 여기입니다. 아, 이쪽으로 가야겠다. 여기에요 아저씨.
오케이, 그렇지. <laughs> 아저씨 위에 옷은 어쩌고 <laughs> 입고 있는 거야, 벗고 있는 거야? 아저씨 배를 보니까 남일 같지가 않군요. 그래요. 자, 아저씨 집에 모셔다 드릴게요. 갑시다. 오케이. 아, 이렇게 옆에 누군가를 태우고 운전하니까 또 완전 설레네. 아, 좋아요. 제가 아침 되기 전에 집에 모셔다 드리겠습니다. 1588-3939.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집으로 모셔다 드립니다. 가끔씩 저승길로 모시는 경우도 있으니 주의하세요. 저는 자나깨나 안전운전을 합니다. 걱정하지 마세요. 이제 슬슬 해가 떠오르고 있군요. 동이 틉니다. 아저씨는 뭐가 힘드셔서 이 새벽 늦게까지 술을 드셨어요? 그것도 우통을 까고 말이죠. 이 시간에 버스도 다니네. 아, 아침이니까. 아저씨 술 좀 깨셨어요? 이거 뭐, 영 속이 안 좋아 보이시는데 여기다 토하시면 안 돼요. 아저씨 바깥 공기 좀 세게 해드릴까요? 오케이. <laughs> 시원하죠? 자, 이쪽에 금이 갔는데? 이 차 원래 이렇게 쉽게 찌그러진 차가 아닌데. 안 돼! 나 삼촌한테 죽는단 말이야. 이 차는 부서지면 안 돼. 아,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. 이 아저씨 집이 이쪽인 것 같은데. 아저씨 이제 거의 다 왔어요. 좀만 참으세요. 아, 더우시면 문 열어드릴게요. 오케이. 뛰어내리지 마시고요. <laughs> 바람 좀 쐬세요. 나도 문 좀 열어야지. 아이, 시원하다. 아, 이제 거의 해가 떴습니다. 아저씨 집에 들어가면 이제 아내분한테 혼나시는 거 아니에요? 다 왔습니다. 이쪽인데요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내리시나요? 내리시는 것 같은데? 돈이다! 아, 뭐, 370원이요? You have a new friend. <laughs> 친구가 생겼다고. <laughs> 도전과제가 떴습니다. 아저씨 들어가 보세요. <laughs> 왜 이렇게 귀여우시지? 저 아저씨 옷은 좀 <laughs> 뭔 소리야? 아, 이쪽으로 기차가 다니나 보네. 아저씨 여기 소음이 시끄러워가지고 이거 괜찮으세요? 여기 땅값 되게 많이 떨어졌겠네. 아저씨 들어가 보세요. 들어가세요. <laughs> 아저씨 왜 안 들어가고 여기 그러고 계세요? 저 여기 있는데 어디 보세요? 잠깐만. What the? <laughs> 아저씨 이거 뭐예요? 지리셨어요? 거기다 이거 뭐 엉덩이 골 아니야? 이거 엉덩이 골? 잠깐만, 그 와중에. <laughs> 야, 맞다, 이거 뭐야? 이거 내가 생각하는 그건가? 아우, 더러워 세상에. 아저씨 거기 아무것도 없는데 뭘 그렇게 뚫어져라 보세요. 아저씨 괜찮아요? 뭐야? 이 아저씨, 아, 살아있어, 살아있어. 죽은 거 아니야? <laughs> 뭐죠 이 쓸데없는 디테일함은? 아저씨 뭐라 말 좀 해봐요. 아우 더러워, 아우 더러워. <laughs> 아, 주무시는구나. 코 고는 소리 들리네요.
여기서 주무시면 안 돼. 집에 들어가서 주무셔야 되는데. 일단 잠깐만, 목이 말라서 내가 죽겠다. 좀 마시고. 아유, <laughs> 유리창 부수고 이거 어디 갔나 했더니 여기 있네. 이거는 왜 이렇게 차가 구멍이 났어 이거. 아이 3,000원 더 죽겠는데. 아저씨 일어나봐요. 아저씨, 제가 이불이라도 좀 덮어드릴게요. 보기 흉하니까. 그치? <laughs> 뭐야. 아니, 이 아저씨가 지금, 아저씨 뭐 하시는 거예요? 팔에 드래곤 문신은 아시잖아. <laughs> 저 타도 되나요? 탈 수 있네? 타면은 어디 데려다 주시는 건가요? 가던 길 가세요. 저는 차가 있거든요. 이야, 그 와중에 이 태양 보세요. 와, 얼마나 아름다운 아침입니까? 이렇게 세 명이서 모여있기 정말 쉽지 않은데, 아, 정말 뿌듯하군요. 친구가 많이 생긴 것 같아서 좋아요. 아, 일단 제가 차를 밀어드릴게요. 자. 아, 아저씨 이거 제 삼촌 차라서 이렇게 막 함부로 다루시면 안 돼요. 잠깐만, 아저씨! 이 아저씨를 깔고 계시면 어떡해요 지금? 아저씨 거기는 안 돼! 아저씨 자고 일어났는데 졸지에 남자 구실을 못하게 됐군요. 덮어드리죠. 부디 충격받지 마시길. 저는 먼저 가볼게요, 아저씨. 야, 마이썸머카에서 이렇게 아름다운 태양을 볼 수 있다니. 야, 이거 그래픽 업데이트 됐나? 태양이 엄청나게 눈부신데요? 아, 또 배고프네. 소시지 하나 먹어야겠다. 자, 주스도 하나 마시고. 우리 또 친구가 되신 우리 아저씨한테 또 아무것도 안 해드릴 순 없지. 자고 일어났는데 이것도 아무것도 없으면 안 되잖아요. 제가 오른손에는 소세지를 쥐어드리고요. 오케이, 여기는 빈병을 하나 손에 쥐어드리고. 됐어. 완벽합니다. 그럼 전 가볼게요, 이만. 야, 이거 새벽 2시에 일어나가지고 아저씨를 아침이 될 때까지 이렇게 데려다 줬는데, 아, 새로운 친구도 사귀고 정말 네, 보람찬 일이었어요. 이 아저씨는 여기서 뭐하고 계시지? 자, 아저씨! <laughs> 문을 열고 다니시면 어떡해요. 뭐 나도 마찬가지지만. <laughs> 또 전화 왔네. 잠깐만 보자. 잠깐만요. 기다려주세요. 다 왔습니다. 다 왔습니다. 여보세요? 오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제가 주문한 핸들이 상점에 도착을 했군요. 지금 시간은 아침 9시 10분, 그리고 오늘은 월요일이군요. 이틀만 더 있으면 이제 킬주를 개봉할 수 있는데, 일단은 시간이 좀 있으니까 우리 새로운 주문서를 작성해서 상점에 가도록 하죠. 제가 그 전에 일단 목부터 좀 축이고, 오줌도 좀 싸고, 안 싸면 터져서 죽으니깐요. 여러분 참지 마세요. 변기에 양보하세요. 자, 일단 뭘 또 주문을 해볼까요?
뭐야, 왜 주문서가 안 만들어지죠? 아, 이게 주문한 거를 받아와야 주문이 되나 보네요. 아, 이런. 일단 밖에 나갔다 왔으니까, 아, 여기가 아니구나. <laughs> 집안에서도 길을 헤매는 기무낙지. 일단 밖에 나갔다 왔으니까 씻고 나갑시다. 더러우면 쌓이기 전에 그때그때 제거해주도록 하죠. 失礼します。どうぞよろしく。 아, すごいですね. 오케이, 깔끔하구만. 아, 역시 목욕하고 난 다음엔 시원하게 음료수 한잔 해야죠. 아, 헐짜. 쓰레기는 쓰레기통에. 헉! 자, 물론 피로가 좀 많이 쌓여있긴 하지만 지금 잠들어버리면 시간이 되게 애매해지기 때문에 출발하겠습니다. 맞다. 그러고 보니까 저쪽에 호숫가에 보트가 있다고 하던데요. 보트를 타고 마을로 갈 수 있을 것 같은데, 여기 지도에 보면은 이 호숫가 여기가 이제 우리 집인데 마을이 여기 있거든요. 잠깐만, 이 중간에 섬이 하나 있는 건가? 섬도 있네. 보트를 탈 수 있으면은 마을에 좀 빨리 갔다 올 수 있지 않을까요? 좋았어. 그럼 지금부터 보트 나들이를 한번 준비해 봅시다. 뭐 식량은 충분히 있는 것 같고요. 이 오토바이를 가지고 갈 수 있을라나? 보트에다가 오토바이를 실어 나를 수 있으면 마을에서도 오토바이를 타고 다닐 수 있는데, 일단 삼촌 차에 오토바이가 들어가니까 오케이. 이대로 가면 될 것 같은데? 한번 갔다 와볼까요? 아, 뭐야, 왼 전화? 딸깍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상점 아저씨가 빨리 가져가래요. 네. <laughs> 자, 갑시다. 이쪽에서부터 천천히 한번 살펴볼까요? 야, 이 호수가 생각보다 넓구나. 와, 보트가 어디 있어? 아, 뭐야, 바로 여기 있네? 아니, 바로 코앞에 보트가 있었잖아. 아니, 이걸 여태까지 몰랐구만요. 보자. 야, 이렇게 생겼네? 물에 좀 빠져도 되나? 와! 헤엄을 칠 수 있구나. <laughs> 헤엄이 쳐지네요. 헤엄쳐서 마을 가도 되는 거 아니야, 그러면? <laughs> 일단은 짐을 옮기기 편하게 좀 차를 대겠습니다. 띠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 된 것 같은데? 아짜. 오케이. 딸깍. 소세지도 챙기고 마실 것도 챙기고 오토바이도 챙기고. 아, 아짜. 이게 되려나? 딸깍. Oh my god, oh my god. 되긴 되네요. <laughs>